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쇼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이 피라밍크스를 맞추는 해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섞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이 칙을 써봤는데 너무 잘 터져요. 그래서 제가 피, 에디슨으로 하려 했지만 그래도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하냐면요. 네, 먼저 해법 순서 알려드리자면, 먼저 여기를 모두 같은 색깔로 맞출 겁니다. 여기는 진짜 쉽고요. 여기는 그냥 돌리다 보면 맞추기지기 때문에 이거는 이 피라밍크스 처음 만지는 사람도 이 공식만 보면 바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 그 다음에 여기를 다 맞출 겁니다. 다 같은 색깔로. 그 다음에 큐브 완성할 거예요. 아니, 여기 일 층 다 맞추고 그 다음에 큐브 완성할 겁니다. 자, 먼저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기 꼭지점 모두 맞춰야 됩니다. 여기, 여기. 여기 그냥 돌리시다 보면 다 맞춰져요. 자, 다 돌려서 맞춰주세요. 그냥 모르시는 분들은 솔직히 없겠죠? 자, 그 다음에요. 어, 이제 여기를 같은 색깔로 이렇게 맞출 겁니다. 이렇게 같은 색깔. 이게 노란 색깔. 전 노란 색깔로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물론 다 똑같지만. 자, 어, 이렇게 해서 여기 만약에 이게 이렇게 있다 치면은 노란색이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걸 한번 이렇게 돌려주면 되겠죠? 여기도 이렇게 가야 되니까 한번 돌려주고. 근데 여, 여러분들 이렇게 하다 보면요, 이런 면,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어, 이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건데, 여기는 이렇게 돌려도 여기 오지가 않습니다. 이 두 개는 맞춰졌는데 이 하나가 안 맞춰졌어요. 이걸 여기로 옮기는 방법이 있겠죠? 자, 여기서 옮기려면요, 이거를 이렇게 돌려주시고 아까 똑같이 내리고 내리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피라밍크스는 그렇게 할 게 없어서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여기를 맞출 겁니다. 여기, 그러니까 여기, 여기, 여기 맞출 거예요. 자, 여기를 맞출 건데, 자, 공식이 여기서 딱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트위스트인데요. 여러분들 트위스트를 한번 알려드려야 되는데 트위스트를 안 알려주거든요. 자, 트위스트는 이 공식을 알려드리면서 하겠습니다. 자, 이게 여기 들어가면 맞겠죠? 이게 여기 들어가면 맞겠, 맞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공식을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저 지금 잠깐만요. 잠시만요. 네, 공식을 사용해 주면 맞겠죠? 그러면 이제 사용해 주세요. 공식을 사용해 주세요. 이건 트위스트이기도 하면서 이걸 넣는 공식. 여기, 여기, 여기 있으니까 이걸 먼저 내려주세요. 여기 있으면 여기를 먼저 내려주시고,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리고. 간단하죠? 그죠? 자, 그 다음에는 잠시만요. 이게 이게 네. 왜 여기 있을 때입니다. 여기 있을 때 이게 여기 들어가야 되죠? 그죠? 그럴 때는요, 여기를 먼저 내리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도 똑같이 여기서 처음부터 올리고 올리고 제 초록색 면, 이 초록색 면에 맞춰야겠죠? 여기도 똑같이. 자, 자 아까 트위스트를 알려드렸는데 아까 이게 트위스트인데요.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이게 트위스트입니다. 간단하죠? 어, 네, 간단하죠? 자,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자, 자 이제 상황이 있는데요. 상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돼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가 일단 상황 설명드리고 어, 어. 일단 첫 번째 상황은 이 상황입니다. 이 두 개는 안 맞고 그다음 여기도 안 맞아요. 이 세 군, 이 모든 면이 다 안 맞죠? 그죠? 여기는 한 면 맞춰 있는 걸 보지만 여기가 맞으니 이것도 맞는 면이 될 수는 없어요. 여기 한, 여기도 안 맞고 여기도 안 맞고 여기가 여기 세 면이 저, 동시에 안 맞죠? 이럴 때는요, 여기 보시는 게 아니라 여기 보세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있으면, 근데 이게 여기 있을 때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어, 이 두 개가 있죠. 두 개가 있는데 이거는 맞춰지지 않았고 여기가 맞, 바로 왼쪽 오른쪽 면이 안 맞춰지지 않았고 이거는 여기 면이 맞춰져 있죠. 그럼 요 면을 보시고 공식 사용해 주세요. 내리고 왼쪽 올리고 오른쪽 내리고 올려 해주시면요, 맞춰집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아이고, 거봐요, 보이시죠? <laughs> 아, 이게 자, 자 다음은 이 상황입니다. 이건 이번엔 여기 있죠? 여기는 맞는, 여기도 붙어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돼 있을 때, 이렇게 돼 있을 때는요, 내리고 이쪽으로 올리고 이쪽으로 내리고 이렇게 해주시면요, 맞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네, 다음 이 상황인데요. 자, 이제 여기는 다 맞춰졌는데, 여기는 다 맞춰졌는데 여기 두 개가 안 맞춰졌을 때, 즉 이게 두 개가 바뀌면 되겠죠. 이 두 개가. 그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바뀌면 되겠죠. 이 코너가 이렇게 바뀌면 됩니다. 이럴 땐요, 여기를 보시고 트위스트 한번 해줍니다. 트위스트는 내리고 여기 이걸로 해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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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이걸로 해주시고, 그럼 여기 튀어나온 면이 생기는데 이거를 그냥 넣는 게 아니죠. 그다음에 트위스트 그냥 해주시고 왼쪽 올리고 오른쪽 내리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번 반대로 자, 반대로 돼 있을 때입니다. 아, 반대로, 아, 반대로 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반대로 할, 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제일 쉬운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이거는, 자, 여기는 이렇게 봤을 땐 다 맞는데, 다 맞죠? 자, 이게 요것들이 이쪽으로 가고, 초록색도 이쪽으로 가고, 파란색도 이쪽으로 갈 때. 이게 한 바퀴 와, 시계 방향, 아니, 반시계 방향으로 돌 때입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돌 때. 이럴 때는요, 여기 보시, 아무 데나 보시고, 내리고, 이쪽 올리고, 이쪽 내리고, 이쪽 올리고 해주시면 다 맞춰지고, 자, 그 다음에 반대편에 있을 때는요, 똑같이 여기서부터 내리고, 이쪽 내리고, 이쪽 내리고, 이쪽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 맞췄어요. 자, 이렇게 피라밍크스 공식이 끝났습니다. 자, 그럼 이상 쇼크였어요. 네, 감사합니다.